이승엽 감독의 김재환에 대한 믿음의 야구, 약일까 독일까? 이승엽 감독은 지금도 반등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김재환 선수에 대해. 그냥 야구 팬인 제가 보기에도 답답한데 두산 팬분들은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이승엽 감독이 김재환에 대한 믿음의 야구를 주구장창 시키고 있으니 현재 타율 이 할 일 푼 구 리, 홈런 아홉 개. 에프에이 선수라 어쩔 수 없어서 쓰는 것일까요? 아니면 언제 터질지 모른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믿고 두고 보는 걸까요? 김재환 선수에 대한 의견들은 많습니다. 김재환 선수 팬들이야 당연히 지금의 믿음의 야구를 지지할 테고 다른 분들은 이 군 내려보내야 한다는 말들이 많죠. 과연 이승엽 감독이 김재환 선수에 대한 믿음의 야구가 두산 팀이나 김재환 개인에게 약일까 독일까요? 시즌 막판이라도 예전처럼 잘해주고 만약 두산이 포스트 시즌에 가서 그때 김재환 선수의 활약이 좋다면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팀과 본인 모두에게. 근데 두산이 포스트 시즌도 탈락하고 시즌 마지막까지 김재환 선수가 지금과 같은 모습이면 팀이고 개인이고 다 독이 될 테고 이승엽 감독도 그 책임을 피할 수 없겠죠. 팀의 이름값 있는 선수들의 믿음의 야구는 어느 정도 이해는 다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즌 내내 하는 건 누구도 이해를 못할 겁니다. 한화 정은원도 그렇고 삼성 오재일도 그렇고 SSG 한유섬도 그렇고 김재환은 말할 것도 없고요. 모두 심각합니다. 다른 선수들도 있지만 이 선수들이 심각하죠, 이번 시즌은. 두산 이승엽 감독이 김재환을 언제까지 믿음의 야구를 시킬지, 그리고 이게 팀과 김재환 본인에게 결과적으로 약이 될지 독이 될지 지켜보고 시즌 후 결론을 말해보죠. 이승엽 감독도 이게 독이 된다면 책임을 피할 수는 없을 겁니다.